좋으니까 샀을 거 아니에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쇠예요, 쇠. 진짜 길어지거든요. 정말 만능 오일이다. 이거를 그냥 긁어주는 느낌. 긁어주면은 여기에 하얀색 백태가 모여요. 왜 이걸 샀냐? 너무 예쁘다. <laughs> 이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깔끔하잖아요. 안녕하세요. 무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정말 쓰면서 삶의 질이 아주 그냥 급상승을 한다 라고 느꼈던 삶의 질 상승템 추천 영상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작년 언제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꽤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 6개월 정도? 적어도 찍은 지 반년은 된 것 같은데 또 반년 동안 모아 모아 모아서 가지고 와봤어요. 최근에 잘 쓰고 있는 것들 new things로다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진짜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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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진짜 매일매일 진짜 오바도 하나도 안 보태서 매일매일 쓰는 제품이에요. 짜잔! 샤이샤이샤이 립밤입니다. 요거를 제가 교정 브이로그 때 처음으로 보여드렸었어요. 그거는 색깔이 다른데 요거거든요? 셋 다 똑같은 건데 이거는 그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처음 이거를 써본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쓰다가 사실 이 색깔이 저한테 막 찰떡은 아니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은 아니었는데 립 바르기 전에 베이스로 깔아주기 너무너무 좋아서 나도 그러면 다른 색깔을 더 사야겠다 해서 이 두 개는 무돈무산으로 산 거거든요. 지금은 이걸 안 쓰는데 이걸 썼을 때 왜 이것까지 사게 됐냐? 좋으니까 샀을 거 아니에요. 그 심지어 두 개나 두 컬러나 더 산 건데 왜 좋냐면 제가 진짜 진짜 건성이에요. 이제 다들 아시겠죠? 전 진짜 <laughs> 정말 정말 건성이고 입술도 진짜 많이 트고 여름에도 립밤을 안 바르면 안 되는, 그리고 여름에도 항상 보습감이 느껴지는 크림들을 많이 발라야 되고 두피도 엄청 건조하고 그냥 몸 전체가 사막화가 돼 있는 그런 수준의 건성인데 저는 자기 전에는 바셀린을 엄청 듬뿍 바르고 자는데 바셀린은 자기 전에 바르는 용도로는 좋지만 가지고 다니면서 립을 바르기 전에 베이스로 깔기에는 굉장히 리치하고 좀 약간 묵직해요. 그래서 다른 게 좀 겉돌거든요. 그 위에 바르면. 바셀린 같은 립밤인데 각질 부각 안 되고 당연히 깔끔하게 밀착되면서 원래 쓰는 틴트들이랑 잘 어우러지는 그런 립밤을 몇 년 동안 못 찾았어요. 왜냐면 제 입술은 장난 아닌 사막이기 때문에 웬만한 립밤 바르면 각질 올라와요. 그리고 각질이 더 막 까지는 그런 뭔지 아시죠? 각질이 막 이렇게 올라와서 각질이 막 뜯어지고 겉은 뭔가 촉촉한 것 같은데 안으로 침투가 안 돼서 계속 각질이 올라오는 막 그런 립밤들이 엄청 많은데 이거는 너무 착붙! 보습감이 입술 안으로 싹 들어오면서 컬러가 많거든요? 컬러도 싹 입혀주면서 약간 쌩얼 메이크업이나 가벼운 메이크업, 살짝 연한 메이크업을 할 때는 제가 좀 제일 진한 거 10호짜리 쓰거든요?
모닝 버건디? 요거 하나만 깔아줘도 입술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나머지 두 개는 좀 연한 컬러인데 요것들은 베이스 발라주기 좋은 것들. 처음에 제가 썼던 거는 피치 크러쉬. 이게 선물 받았던 건데 이런 색깔이에요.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저 같은 웜 톤이신 분들은 요거 추천드립니다. 이게 진짜 싹 요물. 이게 10호 모닝 버건디인데 요런 컬러예요. 근데 발랐을 때 이렇게 자연스러우면서 예쁜 웜 톤 립이 없어. 저는 밑에 그 립을 발랐기 때문에 좀 그런데 진짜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좀 연한 걸로 샀어요. 이거는 8호 Sunlit 베이지인데 이거는 베이스 용도로 구매를 한 거거든요. 뭔가 진짜 쌩얼인데 이 버건디 바르기에는 좀 입술이 좀 진짜 연한 걸 바르고 싶어 할 때는 이걸 바르려고 두 가지를 추가로 구매를 했습니다. 왜 이런 립밤이 없었을까? 내가 못 찾았던 걸까? 근데 제가 진짜 별의별 립밤을 다 써봤는데도 다 각질이 일어나는 입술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내 입술이 문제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렇게 3개나 가지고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애정하는 립밤이어가지고 오늘 꼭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제대로. 또 두 번째 아이템도 립입니다. 제가 구간을 좀 나눴어요. 뷰티, 생필품, 구강청결. <laughs> 제가 교정기를 끼고 있으니까 구강청결을 위해서 또 알게 된 제품들이 있어가지고 뷰티 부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것도 진짜 요물. 달바에서 나온 plumping. 아, plumping 하기 전에 요것도 plumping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발랐을 때 plumping 기능이 엄청 세게 들어가진 않았는데 살짝 화하면서 살짝 이렇게 진짜 너무 예쁘게 살짝 뭔가 도톰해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요것도 plump 기능이 있는 plumping lip glow volumizer. 달바에서 립이 나온다는 거는 전 몰랐는데 이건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거예요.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는 언니가 이걸 딱 꺼내가지고 바르는데 깜짝 놀랐던 부분. 꺼내잖아요? 쇠예요, 쇠. 어플리케이터가 스텐으로 돼 있어요. 전 여기서 에? 이 뭐예요? 제가 이랬어요. 근데 바르는데 느낌이 처음 느껴지는 느낌인데 너무 깔끔하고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 쇠 어플리케이터 느낌이 와, 신세계다. 이게 또 쇠로 돼 있다 보니까 엄청 그냥 청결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기분 탓이 더 크겠지만 다른 어플리케이터보다 세균이 없을 것만 같고 바르는 그 촉감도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샤이샤이샤이는 립 베이스라 그랬잖아요. 이거는 lip top coat. 제일 마지막에 발라서 마무리해주는 용도로 쓰거든요. 그래서 살짝 덜어가지고 그럼 여기에 내용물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를 그러면은 살짝 그 화한 느낌, 그 플럼핑 기능이 있는 립의 그 엄청 약간 화하면서 살짝 도톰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그리고 요즘에 글로시한 립이 굉장히 유행을 하잖아요. 저는 근데 건조하다 <laughs> 보니까 글로시 립을 잘 못 발랐어요. 건조하면 더 글로시를 발라야 되는 거 아니야? 하시겠지만 제가 말했다시피 각질이 항상 여기 남아있는 거기다가 글로시를 얹으면 진짜 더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그 마지막 립을 완성시킬 때 마무리로 너무 좋아요. 그냥 딱. 그래서 저는 립 루틴이 이런 거죠. 베이스 발라. 베이스 바르고 중간에는 그날그날 룩에 맞는 그날의 립을 바르고 마무리는 요걸로 하면은 입술이 그냥 완전 막 앵두처럼 뭔가 볼륨감이 샥 엄청 예쁜 입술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것도 제가 쇼츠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던 제품인데요. 짜잔! 바이오오일의 스킨케어 오일입니다. 이거는 진짜 여러분 쩔어요. 그냥 이것도 완전 건성템인데 그 쇼츠를 못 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전 요즘에 진짜 이거 없으면 못 살고, 저도 사실 이거를 쓰기 전에는 오일을 잘 안 썼어요. 오일이라고 하면은 뭔가 좀 너무 무거울 것 같고 너무 이렇게 막 끈적끈적거려서 너무 약간 이렇게 옷 입었을 때 기름이 막 옷에 다 묻을 것 같고 찝찝하고 이런 느낌이 저는 들었었거든요. 이 오일을 쓰기 전까지. 그래서 오일류를 잘 안 썼어요. 근데 이거는 전혀 끈적이지도 않고 전혀 찝찝하지도 않고 전혀 기름지지도 않고 돌지도 않고 옷을 입었을 때 막 붙지도 않고 너무 흡수가 잘 되는 오일인데 보습력이 미쳤음. 사실 일반 바디로션을 발라도 촉촉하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이거를 추가해서 섞어서 발라주잖아요. 보습력이 진짜 5만 퍼센트는 더 올라가는 느낌이랄까? 근데 실제로 그래요. 제가 느꼈을 때 바디로션만 발랐을 때보다 이거를 섞어서 발라줬을 때가 진짜 몸이 애기 피부보다 더 애기 피부처럼 되고 진짜 촉촉함의 그 극치가 됩니다. 그래서 저 요즘 바디 피부가 진짜 좋거든요. 만졌을 때 사람들한테 만져보라고 하면은 막 놀래요. 야, 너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 이런 말을 들어요. 이게 다 바디 케어를 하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 바디 케어가 뭐 거추장스러운 게 아니라 그냥 바디 로션이랑 오일 섞어서 발라주는 게 끝이에요. 근데 그중에 이게 진짜 너무 큰 역할을 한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평생 동안 품고 갈 예정이거든요. 바이오 오일 정말 이거 없애주지 <laughs> 말아주세요. 사막의 오아시스 역할을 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게 오일이다 보니까 일반 오일들처럼 단독으로 써도 가능하거든요. 단독으로 써도 너무 좋은 제품인데 전 단독으로는 잘 안 쓰고 항상 배합을 해서 써요. 제가 원래 쓰는 로션을 두 펌프 짜주고 이거를 몇 방울을 섞어가지고 다리부터 해가지고 몸을 싹 발라줍니다. 얼굴이 또 엄청 건조한 날에는 스킨케어 할 때 요거 살짝 몇 방울 섞어가지고 얼굴에도 발라줄 때도 있고, 이게 왜 말이 필요 없냐면 임산부 오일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에요. 임산부 분들은 배가 이렇게 나오면서 많이 트잖아요. 그럴 때 케어하는 용도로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임산부 오일로 유명할 정도면은 성분이라던가 제품력이라던가 진짜 말 다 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200시간이나 보습이 유지되는 오일이래요. 자기 전에 그래서 로션이랑 요거 싹 온몸에 바른 다음에 자고 일어나면 아침까지도 너무 촉촉한 진짜 너무 기분 좋은 그런 피부 상태로 일어나고, 향도 굉장히 기분 좋은 향이에요. 은은한 향. 이게 사람을 미치게 한다. 그리고 이게 끈적이지 않은 이유가 흡수가 굉장히 잘 되는데 흡수가 끝나면은 살짝 이게 겉도는 게 아니라 깔끔하게 코팅이 되는 느낌이랄까? 근데 이게 잠옷을 입었을 때 달라붙고 이런 게 아니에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입이 굉장히 아프도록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진짜 근데 <laughs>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 진짜 아기 피부가 돼. 그래서 건성이신 분들, 저처럼 악건성이신 분들 꼭 이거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그리고 여름에도 쓸 일이 있는 게 여름에 바닷가 놀러 가가지고 썬번을 입거나 아니면 저처럼 태닝을 하시거나 그런 피부가 엄청 예민해지거나 건조해질 때 이걸로 또 관리를 해주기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여름에도 쭉쭉쭉 써줄 것 같아요. 정말 만능 오일이다. 이게 활용도랑 응용도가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그래서 더 잘 쓰게 되는 것 같아요. 현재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참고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만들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가 한 속눈썹 하잖아요, 여러분. 저 진짜 속눈썹 진짜 길거든요? 어딜 가서도 굉장히 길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 가까이서 보여드리자면 이런 느낌. 이렇게 했을 때 진짜 길죠? 저 지금 뷰러하고 마스카라 한 상태가 이런데 언더도 좀 긴 편이에요. 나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원래도 사실 저는 속눈썹이 없고 짧은 편은 아니었어요. 그냥 보통에서 조금 긴 정도? 근데 이거를 더 길게 만들어준 제품이 바로 요겁니다. 이거 진짜 유명해서 다들 아실 것 같긴 해요. 잼소 속눈썹 영양제거든요. 다른 것들은 물론 막 속눈썹을 튼튼하게 해주고 막 수술 많게 해주고 이런 거는 다른 것도 좋은 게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 잼소의 특 장점이 뭐냐? 기장이 진짜 진짜 많이 길어져요. 끝도 없이 길어져. 그래서 <laughs> 이거를 열심히 쓰다 보면은 마스카라를 했을 때 속눈썹이 너무 기니까 이 무게 때문에 속눈썹이 이렇게 처질 정도로 길어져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지금은 열심히 써주진 않거든요. 그리고 썼을 때도 저는 막 꾸준히 몇 개월 동안 쓰고 이렇게 오랫동안 쓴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잘 까먹기도 하고, 근데 또 그렇게 안 써줬던 이유 중에 하나는 너무 어느 순간 보니까 너무 길어졌어. 그래서 안 써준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장을 정말 길게 해주고 하는 거에 효과가 대박이다. 근데 유의사항이 있더라고요. 유의사항 중에 요거를 잘못 쓰면은 다크서클처럼 눈밑이 까매지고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런 거는 사실 다른 속눈썹 영양제도 그런 부작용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써줄 때 난 많이 길어지고 싶으니까 많이 발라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정말 미량으로 발라줘야 된다. 처음에 저는 샀을 때 당황스러웠던 게 뭐냐면 어플리케이터가 마스카라 솔처럼 돼 있지 않고 이런 붓처럼 돼 있는 거예요. 원래 그냥 속눈썹 영양제는 마스카라 바르는 것처럼 이렇게 바른다고 항상 생각을 했으니까 어떻게 바르지 했는데 이 뿌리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근데 이거 미량으로 해야 되니까 여기 싹 다 걷어요. 걷은 다음에 여기 싹 들어가지고 축축축축축 해가지고 눈에 들어가진 않게 점막보다는 그냥 속눈썹 뿌리 부분, 그 부분을 한번 싹, 여기도 한번 싹 해주고 눈 아래로도 그 뿌리 부분을 한번 싹, 여기도 한번 싹 해주고 한번 찍어가지고 다 또 덜은 다음에 진짜 거의 안 남았을 때 그때 언더에도 뿌리 부분에 싹싹싹 싹싹싹 발라주고 끝입니다. 거기 상세 페이지에는 한 달 정도 꾸준히 쓰면은 효과가 정말 크다라고 써있는데 저는 한 달까지 안 써도 진짜 금방금방 길어지는 게 눈에 보일 정도였고, 그게 언제 느껴지냐면 이거 바를 때 말고 뷰러 할 때 있잖아요. 그때 확 느껴요. 뷰러에 다 안 들어가. 그래서 내가 이 손을 잡아야 뷰러를 찝는 게 가능할 정도로 진짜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저 사실 이거 산지 진짜 오래됐는데 그래서 여기 다 까져 있어요. 그리고 이거 유통기한 지났을 것 같아. 25년 2월 22일까지다. 얼마 안 남았다. 산지 한 2년은 됐어요, 이거. 또 그 전에 흔들어서 써야 되는데 아직 용량이 많이 남았어. 그냥 쓸까? <laughs> 어쨌든 정말 정말 꿀템이고 속눈썹이 짧으신 분들은 요거 한번 써보세요. 언더도 너무 한없이 길어져요, 진짜. 완전 꿀템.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구강청결 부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교정을 한 지 이제 한 달 반이 지났거든요. 교정이 처음이다 보니까 제가 인스타그램이나 주위 사람들한테 교정 꿀템들을 많이 물어보면서 다녔어요. 근데 제일 제일 많이 추천을 받았던 게 워터픽이었습니다. 근데 또 워터픽이 종류가 진짜 많잖아요. 막 가정용 워터픽은 엄청 물통이 커가지고 여기 막 전기를 꽂아서 엄청 크게 이렇게 해놓는 워터픽도 있고 휴대용 워터픽도 있고 막 이것저것 엄청 많고 브랜드도 많았는데 제가 굉장히 알아본 바 요거 하나면 괜찮다라고 해서 이걸 샀는데 너무너무 좋아서 가져왔습니다. 오아라는 브랜드의 휴대용 워터픽이에요. 근데 이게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3만 원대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저는 사실 좀 의아했어요. 아니, 워터픽 사면 오래 쓸 건데 비싼 거 사는 게 좋은 거 아닌가? 너무 싸서 의심이 갔어요. 싼 게 비지떡이다라는 말이 있듯이 너무 저렴해서 믿음이 안 가는 거예요. 근데 다들 이거를 사라는 거예요. 이거 하나로도 충분하다고. 그래서 이걸 샀는데 아, 이거 하나면 충분하다라고 저도 똑같이 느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이게 보시다시피 무선이고요. 그냥 여기에 물을 채워가지고 ON만 눌러주면은 여기서 물이 찍 나와요. 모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strong, normal, soft, pulse? Pulse? 이거랑 센시티브. 저는 워터픽을 이번에 처음 써보게 된 거거든요. 교정으로 인해서. 근데 교정기 끼기 전에 미리 사가지고 연습을 했어요. 이게 좀 너무 어렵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처음에는 센시티브로 먼저 하면서 물 다 튀고 막 연습을 하다가 어? 괜찮은데? 그래서 소프트로 갔다가 괜찮은데? 노멀로 갔다가 지금은 스트롱을 쓰고 있답니다. 근데 적응이 은근히 빨리 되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막 물 다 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게 맞는 건지 막 이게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한 사실 2주 정도만 써보면은 이제는 그냥 정말 쉽게 적응을 합니다. 사람은 역시 적응의 동물. 그리고 자신만의 노하우도 생기고 저도 워터픽을 안 썼던 사람이니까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워터픽을 아직 안 써보신 분들 그리고 안 쓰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분들 교정한 상태가 아니더라도 일반 치아에서도 진짜 음식물 찌꺼기 나오는 게 아예 다릅니다. 워터픽을 하시는 분들이 하나같이 다 입을 모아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나 그 전에 어떻게 살았지? 입안에 음식물을 다 낀 상태로 <laughs> 삶을 살았던 거야. 이거를 통해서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래서 한번 써보면은 평생 쓰게 될 수밖에 없고, 근데 물론 음식물 찌꺼기 빼주는 게 이거랑 칫솔질만 해서 안 되고 치실도 필수예요, 여러분. 근데 치실은 제가 오늘은 뭐 따로 가져오진 않았는데 교정하면서 쓰는 치실은 제가 나중에 교정 Q&A를 할 때 교정에 관련한 거는 싹 다 모아서 그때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치실은 안 가져왔고 워터픽은 교정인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쓰기 좋은 제품이니까 가져온 거거든요. 꼭 써보세요. 무엇보다 가격이 부담스럽지가 않으니까 너무너무 합리적이니까 한 번만 써보시길. 그리고 충전은 여기 C타입으로 하는 거거든요. 뒷꽁무니에 이렇게 C타입 똥꼬가 있어요. 한 번 완충해놓으면 진짜 오래 써요. 한 일주일은 그냥 가는 것 같아. 근데 좀 힘이 약해졌다 하면은 꽂아주고. 그리고 이게 요 팁을 또 따로 팔아요. 이렇게. 완충을 했는데도 힘이 약해졌다 하면은 팁을 교체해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관리는 쓰고 저는 베란다에 말려둡니다.
이렇게 다 해체를 해서 베란다에 수건을 깔아놓고 요거를 말려둬요. 왜냐면 이게 물이 항상 이렇게 뭐 고여있거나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잘 말려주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그래야 수명이 더 늘고 깨끗하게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인데, 그래서 전 잘 말려주고 잘 닦아주고 수건으로 그런 정도의 관리? 세척 방법이 좀 찝찝하다 할 때는 안에 물을 채워주고 식초를 살짝 넣어준 다음에 통과시키는 그런 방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한 2달 썼거든요, 이거는. 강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가 거의 6년 넘게 쓰고 있는 혀 클리너입니다. 짜잔. 제가 이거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나 없었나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보여드렸어도 진짜 5년 전. 그래서 다시 그냥 화장실을 구경하다가 이것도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좋겠다 해가지고 가져왔는데, 일반적인 우리가 아는 혀 클리너랑 다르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쇠로 돼 있고 이렇게 손잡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좋냐? 저는 일반적인 둥그렇게 생긴 혀 클리너를 못 쓰는 이유가 구역질이 굉장히 많이 나요. 여기가 예민한가 봐요. 다른 사람보다 구역질이 더 나고 너무 고통스러워 이게. 이거 아시는 분들 아실 거야. 콧구멍을 넓히고 하면은 구역질이 안 난다라는 스펀지에 고등학생 2명이 나와가지고 그거를 얘기한 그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걸 보고 따라했는데도 덜 나긴 해. 구역질이 덜 나긴 하지만 그래도 구역질이 나요. 근데 이거는 구역질이 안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깊숙이 넣어서 혀를 닦아줄 수 있는 거고, 제가 알아보니까 외국에서는 tongue scraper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약간 스크래핑 하는 것처럼 이거를 그냥 긁어주는 느낌. 긁어주면은 여기에 하얀색 백태가 모여요. 쌓여요, 여기에. 진짜 이것보다 구석구석 백태를 닦을 수가 없다. 그리고 스테인리스다 보니까 플라스틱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마모되지도 않아요. 그냥 평생 쓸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잘 관리만 한다면. 그래서 저는 이거 20살, 21살 때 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까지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그래서 이것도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구강 청결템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번에 또 교정 때문에 또 샀던 건데 짜잔! 구강청결 스프레이입니다. 근데 이걸 왜 샀냐면 사실 스프레이는 너무너무 종류가 많잖아요. 왜 이걸 샀냐? 너무 예쁘다. <laughs> 디자인 때문에 샀습니다, 사실. 이빨 모양으로 돼 있어요. 치아 모양으로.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근데 이게 가그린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반전이죠? 핀터레스트 감성이에요. 이거까지 보면은 진짜 무슨 핀터레스트 언니들이 들고 다닐 법한 너무너무 예쁘고, 이 이빨을 이렇게 열면은 치아라고 하는 게 맞는 말인 건 맞지만 이게 어렸을 때부터 뭔가 치아라고 하면은 뭔가 좀 입에 안 붙는 느낌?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스프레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목젖 부분에 전 뿌려요. 그러면은 목에서부터 민트향 이렇게 싹 하면서 엄청 시원해지거든요. 홀스 교정인들은 그걸 씹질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스프레이형으로 샀던 거고, 또 스프레이를 왜 샀냐? 제가 교정을 하기 전까지는 입냄새 사실 양치 안 하면 나지만 심하지 않았어요. 교정을 하고 나서 입이 굉장히 건조해지거든요. 입을 장시간 다물고 있다가 입을 열었을 때, 이건 좀 안 좋은 말이긴 하지만 아똥내라고 하잖아요. <laughs> 아똥내. 아가리 똥내라는 그런 말을 저는 잘 느끼지 못했어요. 제 스스로한테는. 근데 제 스스로한테 내 입에서 아똥내가 느껴지는 거예요. 와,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이런 거를 구비를 해두고 들고 다니는 용도의 휴대용으로. 그래서 가방에 항상 들고 다니고, 사실 밖에서는 양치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화장실 갔을 때 치간칫솔로 뭐 겉에 낀 부분만 좀 제거를 해주고 물양치 한번 해주고 요거를 싹 뿌립니다. 추천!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생필품 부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짜자잔! 스탠리 컵이에요, 컵. 제가 스탠리 퀸처, 텀블러? 이런 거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걸 산 거예요. 사실 집에서 요것만 있어도 전 이거 밖에 나가서 먹는 용도로 안 쓰고 이게 그 물이 새거든요. 집에서 사실 아니면 사무실에서 뭐 담아놓고 마시는 용도로 많이 쓰시잖아요. 시원한 물을 먹고 싶어 할 때 여기다 담아가지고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용량이 880 얼마인가? 진짜 거의 1리터가 되는 용량이기 때문에 너무 커요. 그리고 꽤나 무겁고, 그래서 뭔가 맥주를 마시거나 하이볼을 마시거나 하기 너무 약간 애매하거든요, 요게. 그래서 <laughs> 이걸 샀습니다. 맥주 및 하이볼 용도. 맥주를 넣잖아요? 시원함이 끝까지 먹을 때까지 시원해. 스탠리는 워낙에 그 보냉 보온 효과가 큰 걸로 다들 유명하니까. 그리고 하이볼 먹을 때 있잖아요. 얼음을 넣잖아요. 다른 일반 유리컵에다가 먹으면 얼음이 굉장히 빨리 녹아서 하이볼이 빨리 밍밍해지고 빨리 마셔야 되고 또 얼음을 계속 계속 추가해야 되고 얼음도 많이 쓰게 되는데, 여기에 하이볼을 타면은 얼음이 안 녹아요. 얼음이 진짜 진짜 오래 가요. 왜냐면 자취생 냉장고는 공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얼음을 많이 많이 얼려놓거나 많이 많이 사놓을 수가 없어요. 이거를 쓰니까 얼음이 잘 안 녹기 때문에 술맛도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가 되고, 그리고 얼음을 덜 쓰게 된다. 사실 근데 필수인 막 그런 생필품까지는 아니잖아요. 사실 유리컵도 많고 컵 다른 것도 많고 술컵 많은데 욕심 부려서 산 거지만 사치라고도 생각이 들지만 삶의 질이 굉장히 올라간다. 하이볼 많이 타드시는 분들 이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또 제가 맨날 맨날 쓰는 저한테 없어서는 안 될 아이템인데요. 짜잔!
택배칼입니다. 우리나라 기업에서 만든 택배칼인데 자석이에요. 냉장고에 택배를 싹 가져왔을 때 이걸로 박스를 싹 살살만 긁어도 너무 깔끔하게 뜯어지고요. 택배에 맨 위에 송장이 붙어있잖아요. 송장 뜯을 때도 이걸로 싹 파낸 다음에 촥 뜯기에도 너무너무 좋고 만능이에요. 그래서 이거 저 쓴 지 1, 2년 됐는데 닳지도 않아. 그리고 이게 손으로 만졌을 때 날카로운 진짜 칼이 아니라 어디 베이지도 않고요. 안전하게 완벽하게 택배를 깔 수 있다. 근데 아 무슨 택배 깔려고 이런 것까지 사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써보시면 너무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택배 많이 시키시는 분들, 그리고 저는 직업 자체가 택배가 많이 오는 그런 거기 때문에 항상 매일매일 택배를 까요. 그럴 때 이거 없으면 안 된다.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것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정말 요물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오늘 보여드린 것 중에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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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하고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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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성비 아이템인데요. 짜잔! 스푼입니다. 이게 통으로 돼 있는 실리콘이에요. 이음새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튼튼하고 이 힘이 좋아요. 다이어트 영상에서 요거트 먹을 때 이거를 또 잠깐 언급한 적이 있을 거예요. 왜 좋냐? 여기 위에 스푼의 이 윗부분이 살짝 평평한 스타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잘 긁어져요. 그런 액체류라던가 잼류라던가 땅콩 버터라던가 이런 거 사실 일반적인 스푼을 쓰면은 위에가 동그랗기 때문에 여기에 긁혀가지고 다 막 깔끔하게 못 먹거든요. 깔끔하게 먹을 수가 없는데 요거는 위에가 이렇게 평평하기 때문에 요거트를 한 톨도 남김없이 먹을 수가 있어요. 너무너무 깔끔하게. 그리고 이게 잼 같은 거 거의 다 먹었는데 잘 안 긁어지잖아요, 안에. 그럴 때도 진짜 너무너무 깔끔하게 싹 싹 싹 싹 긁어가지고 한 톨도 남김없이, 낭비 없이 먹을 수 있고 요거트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정말 추천합니다. 찐 마지막 제품이 남아있습니다. 짜잔! 모자걸이, 모자 정리하는 건데 이것도 다이소 제품이에요. 이렇게 집게 형태로 돼 있는 옷걸이인데 이게 사실 모자걸이로 나온 건 아니고 뭐 양말이라던가 그런 거 말릴 때 이렇게 나온 건데 저는 이걸 보고 어? 이거 모자 이렇게 정리해놓으면 너무 좋겠다 해가지고 몇 개를 사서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내가 어떤 모자가 있는지 확인도 너무너무 편하고 이거를 뺐다가 쓰고 다시 정리할 때 다시 그냥 접어가지고 꽂아놓기만 하면 되고 이거 진짜 최고입니다. 진짜 너무너무 편하고 그리고 정리 딱 이렇게 했을 때 딱 걸어뒀을 때 깔끔하잖아요. 모자 포개서 놓으면은 어떤 모자가 있었는지 사실 까먹기 쉽고 모자 솔직히 정리가 좀 어려워가지고 처박아두게 되는 모자들도 있고 그런 종류가 또 이런 캡 모자라고 생각이 드는데 찝어서 정리를 할 수가 있으니까 한눈에 들어오고 그래서 더 다양한 모자들을 쓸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아이템으로 인해서. 이게 집게가 10개거든요? 근데 두 개씩도 찝을 수가 있어. 그래도 짱짱해요. 너무너무 요물이지 않아요, 이거? 이것도 삶의 질이 굉장히 올라가고 모자 좋아하시는 분들, 모자 많이 갖고 계신 분들 이거 무조건 쓰세요. 보시다시피 다 스텐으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튼튼합니다. 최고. 그러면 2025년 첫 번째 삶의 질 상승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한 6개월 정도 뒤에 좋은 아이템들 많이 모아가지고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